8월 8일 오후 예배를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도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이 특별한 은혜를 다해 주시고 삶 가운데 역사해 주옵소서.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이 구체화되자 공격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반대하는 자들도 많이 늘어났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훨씬 많이 나타났다는 것이 놀라운 특징입니다. 오늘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이렇게 말합니다. 바다로 물러갔다는 것은 갈릴리 그 호수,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갔다, 그런 뜻이겠죠. 그때 어디서 들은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갔다는 소식을 듣고 온 거예요. 자, 8절을 보시면 어디서 왔는지 여러 사람들이 온 것이 나타납니다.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큰 무리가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많은 무리들이 왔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알 수 있겠지요. 또 9절과 10절을 보면 또 나타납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9절에 보면 무리가 에워싼다 이렇게 말했고 또 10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도대체 몇 명이나 몰려왔을까요? 아주 수백 명에서 많게는 수천 명이 넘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몰려왔다는 것이 특징적인데요. 왜 찾아왔을까? 이런 게 의문점이 되지요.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목매고 찾아왔을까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온 사람들일까? 여러 가지 의문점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이 사람들이 어느 지역에서 왔는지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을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릴리와 또 유대, 예루살렘, 이두메, 요단강 건너편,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왔다. 자, 보세요. 유대는 어디입니까? 남쪽입니다. 유대와 예루살렘 남쪽에 있지요. 그리고 갈릴리는 이 서쪽입니다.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은 동쪽이지요. 그리고 두로와 시돈은 북쪽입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동서남북에 있는 사람들이 몰려왔다 이런 뜻이지요. 특별히 두로와 시돈은 이방인들이에요. 세상에 유대인들도 아니고 이방인들까지 이렇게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것이 놀라운 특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몰려왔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들이 모여든 이유가 뭘까? 이게 의문점이죠. 왜 몰려들었을까? 그 이유가 10절에 나타나는데요. 한번 봅시다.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왜 몰려왔는가? 병든 사람들이 먼저 그 예수님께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자기 삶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왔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불러서 왔습니까? 자기들 스스로 왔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자기들이 스스로 찾아온 것이지요. 자, 오늘 여기서 보면 이 모이는 것과 모으는 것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모이는 것은 자발적이지만 모으는 것은 인위적입니다. 모으는 것은 상당히 부작용이 많지만 모이는 것은 부작용이 없지요. 예수님은 모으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다 스스로 모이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평소 예수님의 모습과 태도를 보면 이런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다 낫게 해주고 이런 밤이 되도록까지 그렇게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렇게 치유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 모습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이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 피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지요. 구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게 하도록 하고 제자들을 명령하셨다. 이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야, 안 되겠다. 야, 배를 준비해라. 그렇게 하고 다시 배를 타고 간다는 거예요. 왜 이랬을까? 왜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을 피하여 갔을까? 그게 의문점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자기 병 때문에 온 사람들도 있고 또 귀신이 들려서 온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온 사람들인데 피해서 간다는 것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요. 평소 주님의 모습과 너무 다르거든요. 왜 이들을 외면하시는 것일까? 이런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왜 이전의 모습과 다른 그런 행동을 하실까요? 이유가 있겠지요. 예수님 피하신 이유는 바로 분명하게 그것이 그들 속에 있는 내면의 문제 때문입니다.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병 고치는 것과 귀신 쫓아내는 것이 주님의 핵심 사역이 아닙니다. 주님의 핵심 사역은 영혼 구원이거든요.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하는데 이들은 무슨 뭐만 생각하냐면 그건 관심 없고 그냥 무슨 내 병이 낫는 거 뭐 이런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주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굉장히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뭘 봤어요? 그들 속에 있는 내면을 보았어요. 그들 속에 있는 내면의 동기를 봤는데 그것이 이기적인 목적, 자기의 필요만 채우려고 하는 그 목적을 봤던 거죠. 자, 이들은 무슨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 필요가 채워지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가차없이 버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자냐? 자신들의 욕망을 성취해주는 수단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이 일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오셨거든요. 그들을 찾아서 구원하는 일이 예수님이 하신 목적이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보면 핵심 성경 구절이 있는데 마가복음 전체에서 하나를 뽑아라 그러면 마가복음 10장 45절이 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섬기려고 하고 그래서 자신의 생명까지 준 것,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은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왜 예수님을 찾아왔는가? 중요한 것은 본질인데 본질이 아닌 다른 것 때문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본질을 찾아야 된다, 이 점입니다. 본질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은 항상 어떻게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왜라는 질문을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 왜 일을 해야 되는가? 왜 예수님 오셨는가? 이런 것을 찾기를 원하는 것이죠. 어떻게는 방법과 목적입니다. 그러나 왜는 본질을 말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뭘 잃어버렸어요? 그들이 복음을 잃어버렸어요. 진짜 본질인 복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혼란에 빠져버리거든요. 자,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가끔 혼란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흔들리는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혼란에 빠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자고요. 왜 교회를 찾아오는가? 왜 예수를 믿는가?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교회에 올 때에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의 위안을 받고 위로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삶의 문제 때문에 찾아옵니다. 너무 삶이 어렵고 답답하고 해결이 안 되니까 교회로도 한번 가보자, 하나님에서 찾으면 뭔가 해결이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으로 온 사람들도 있지요. 또 어떤 사람은 그냥 기독교에 관심이 없었는데 자기 누군가가 이끌려서 야, 한번 가보자 그래서 이끌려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릴 때부터 교회 나온 사람들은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부모님에 이끌려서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부모님이 교회를 나가니까 당연히 나가야 되고 이런 사람이 있지요.
문제는 어릴 때 교회 나가는 사람 중에 신앙이 온전히 세워지지 않을 때는 반발심이 생겨버립니다. 자의식이 생기고 자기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버리면 그들이 온전한 신앙인으로 세워지지 않을 때에 그때부터 가나안 성도가 되어버립니다. 가나안 성도가 뭡니까? 교회 안 나가 이 뜻이지요. 안 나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순수한 목적, 순수한 동기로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에 오는 방법은 다양했지만 신앙으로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면서 이 마음이 순수해지고 목적이 순수해져서 온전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오는 목적과 동기가 예수님 때문에 온다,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자, 언제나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게 뭐지요? 신앙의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 본질을 붙들면 내 삶의 이유, 삶의 목적이 분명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 신앙의 본질이 뭐지요? 신앙의 본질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면은 신앙이 좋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많이 모르니까 아, 내가 신앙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주의할 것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겁니다. 아는 것은 지식이고 믿는 것은 신앙입니다. 아는 것은 이성이고 믿는 것은 영성입니다. 아는 것은 나 중심이고 믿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지요. 여러분, 아는 것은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믿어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 믿음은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 신앙 고백이 있고, 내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신앙 고백, 이게 믿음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든다는 그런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우리의 신앙의 동기와 목적이 언제나 순수해야 됩니다. 신앙의 동기와 목적이 순수하지 않으면 자꾸 이탈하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동기와 순수함이 있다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살까요? 삶이 달라지지요. 자, 하나님이 보는 것은 어떤 삶을 바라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자. 하나님은 자기를 부인하는 자를 귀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신앙의 동기와 목적이 순수해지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높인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중심을 지키고 내 자신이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 모습대로 가는 것이지요. 자기를 부인했던 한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 성경에 나오는 사람 중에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나와서 예수님의 사역을 앞세운 사람인데 그가 유명한 말을 하지요.
요한복음 3장 3절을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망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철저하게 예수님을 앞세우고 자신을 뒤로 숨기는, 감추는 그런 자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자신을 부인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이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하고 높입니다. 그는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다. 이 세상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이렇게 높여주는 겁니다. 사람이 나를 내가 높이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높이면 누구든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데 예수님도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와 있냐면 그렇게 유명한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 왜 나타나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이렇게 큰 업적과 대단한 일을 했으면 그렇게 자기를 나타낼 만도 한데 조용히 해라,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는 적대적인 환경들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주목받게 되어지면 로마로부터 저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다, 테러를 하고 아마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지목받을 수 있고요. 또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에게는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우리의 위신이 깎인다, 그래서 자꾸 죽이려는 계획을 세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예수님이 그런 때가 아니니까, 때가 아니기 때문에 자꾸 숨기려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들 속에 있는 숨겨진 의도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 그리고 경제적 메시아로 그들을 예수님을 바라봤단 말입니다. 이 로마를 뒤엎을 정치적 메시아, 그리고 떡의 문제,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메시아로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니까 그것을 숨길 의도로 경고를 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낮추시고 감추신 모습들이 역력하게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나 초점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은 견고해지고 흔들리지 않게 나아가는 겁니다. 신앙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은 초점이 흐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 사람은 온전한 신앙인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이끄시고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지 않은 것은 온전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이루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병 고치는 것보다 영혼 구원이 더 소중히 여겼고 한 영혼 한 영혼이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는 것을 귀하게 여긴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신앙의 본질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본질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